네, 제가 어, 준비를 했는데요.
아우, 정말 상큼한 듯한.
어, 많이 부족하지만 잘 들어주셨으면 네, 좋겠어요. 제가 어, 제 친구들한테 설명을 해보기는 했는데 아직 부족한 게 많아가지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네. 어, 뉴스킨에는 이렇게 어, 혹시 너무 화면이 넘어가나요?
다 나옵니다. 잘 보입니다.
혹시 화면 넘어갔어요?
네, 넘어갔습니다.
아, 네. 제가 여기 집에서 지금 이 와이파이가 안 좋아가지고 화면이 조금 느리게 보이더라고요. 그럼 제가 그냥 진행할게요. 네.
네.
뉴스킨은 이렇게 세 가지 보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소비자보상, 두 번째는 대리점 보상, 세 번째는 대리점 프랜차이즈 보상이 있다고 해요. 어, 그러면은 첫 번째 소비자 보상부터 설명을 할게요. 어, 우선 여러분들 어, 회원가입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옷을 쇼핑몰에서 고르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어, 할인 쿠폰을 준다거나 아니면은 좀 더 할인을 해준다 그러면은 그 쇼핑몰에 회원가입을 해요. 왜냐면은 조금 더 혜택을 받을 수 있잖아요. 뉴스킨도 똑같아요. 회원가입을 하면은 어, <laughs> 회원가입을 하면은 정가보다 삼십 퍼센트가 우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정기 구매를 하게 되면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추가 할인이 들어가요. 어, 저는 쿠팡에서 정기 배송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 정기 배송도 세 개 이상부터 사면은 할인율이 좀 더 높아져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어, 세 개를 맞춰가지고 정기 구매를 하려고 해요. 뉴스킨도 똑같이 어, 육만 원을 구매를 하게 되면은 정기 구매가 들어가는데, 쿠팡 같은 경우에는 정기 구매 물품을 다르게 설정을 할 수 있듯이 뉴스킨도 내가 원하는 상품을 맨 처음에는 화장품으로 육만 원을 샀다면 화장품만 저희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화장품도 있고 뭐 영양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거기서 골라가지고 가격만 육만 원을 맞추면 되는 거라서 어, 육만 원 맞춰가지고서 정기 구매를 하면은 좀 더 많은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저는 여기서 이제 제일 크게 매력을 느꼈는데 어, 캐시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구매를 한 거에서 다른 사람이 구매, 아, 구매를 한 거에서 육 퍼센트가 캐시백이 들어온다고 해요. 어, 근데 육 퍼센트가 되게 작다고 저는 처음에는 생각을 했는데 쿠팡 파트너스 같은 경우에는 겨우 사 퍼센트밖에 안 주더라고요. 다른 사람이 구매를 한 거, 만약에 제가 블로그에 글을 썼어요. 근데 그 블로그를 보고서는 사람들이 어, 이 물건 괜찮네 하고서는 그걸 링크를 들어가서 쿠팡을 구매를 하게 되면은 그 사람이 구매한 거에 사 퍼센트가 들어온다고 해요, 쿠팡은. 근데 저희는 육 퍼센트씩이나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아, 생각보다 육 퍼센트가 작은 금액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어, A라는 친구와 B라는 친구한테 소개를 시켜줬어요. 나 이거 썼는데 너무 좋더라고. 너도 한번 써봐. 라고 해서 A라는 친구와 B라는 친구한테도 소개를 시켜줬어요. 근데 그 친구들도 써보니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한테 또 얘기를 한 거죠. A라는 친구도 이야기를 하고 B라는 친구들도 이야기를 하고. 어, 제가 쉽게 계산하기 위해서 이 모든 사람들이 백만 원을 썼다는 가정하에서 설명을 할게요. 어, 제가 만약에 백만 원을 쓰고 다른 사람들도 백만 원을 썼어요. 그러면은 A라는 친구가 백만 원을 쓰고 B라는 친구가 백만 원을 썼으니 저한테는 캐시백이 A라는 친구한테 육만 원, B라는 친구한테 육만 원. 그래서 저한테는 뉴스킨에서 총 십이만 원이라는 캐시백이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은 A라는 친구는 일이라는 친구랑 이라는 친구가 백만 원씩을 썼으니까 십이만 원, B라는 친구는 삼, 사, 오라는 친구가 썼으니까 총 십팔만 원이 캐시백으로 들어오게 돼요. 어, 대리점, 두 번째 대리점 보상에 대해서 <laughs> 설명을 할 건데요. 대리점 보상은 아까 얘기했던 소비자 보상 일, 이, 삼 번의 혜택을 다 받을 수 있고요. 어, 네 번째 혜택은 나로부터의 총 매출의 오에서 크게는 사십 퍼센트까지가 더 들어오게 돼요. 아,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아까 표를 그대로 가져왔어요. 나로부터의 총 매출은 어떤 개념이냐면요. 나로 시작해서 A라는 친구, B라는 친구가 쓰게 됐고 A라는 친구에서 또 일, 이라는 친구가 쓰게 됐잖아요. 그림에서처럼 이렇게 저를 통해서 뉴스킨을 쓰게 된 모든 사람들의 매출이 라는 이야기예요. 어, 근데 이 대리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매니아 고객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정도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쓰게 된다면 평균 저한테 들어오는 금액이 백만 원 정도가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은 저한테 백만 원이 들어오게 된다면은 소개하는 게 솔직히 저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내가 다른 노동을 한 것도 아니고 기존 자금에서 뭘 쓴 것도 아니고 그냥 단순히 제가 쓴 제품이 좋아서 너도 이거 써봐. 다른 친구들한테도 소개하면은 너한테도 이렇게 캐시백도 들어오고 너한테 혜택도 돌아와 라고 얘기만 했는데 저한테 더 많은 돈이 들어오게 된다면은 저는 이거는 정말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요.
어, 세 번째는 대리점 프랜차이즈 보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게요. 어, 제가 어제 이거 피피티를 만들면서 버거킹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네, 버거킹을 가져왔는데요. 기존의 프랜차이즈는 어, 본사가 있고 이제 대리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대리점이 제가 이제 대리점을 내고 싶어요. 버거킹이라는 회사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버거킹이라는 회사를 차리려고 하면은 본사한테 돈을 줘야 돼요. 버거킹 같은 경우에는 사억에서 오억 정도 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투자 비용을 그렇게 주면은 본사에서는 대리점한테 매뉴얼을 줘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돼 라고 하면서 재료도 이제 공급을 하게 되고 매뉴얼도 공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저는 이제 대리점이다 보니까 본사한테 로열티를 내요. 어, 버거킹 같은 경우에는 오 퍼센트를 낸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제가 버거킹을 했는데 어, 너무 수입도 괜찮고 차리는 것도 괜찮고 운영하는 것도 괜찮아서 다른 친구한테 너도 한번 대리점을 내봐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제가 그 친구한테 대리점을 내줄 수 있는 게 아니라 본사가 다시 대리점을 내줘야 돼요. 그래서 이 친구도 똑같이 본사한테 투자 비용을 내고 매뉴얼을 받고 재료를 수급받고 그 친구도 똑같이 본사한테 로열티를 내요. 어, 이 경우는 어, 계산을 해봤더니 보통 한 대리점이 본사한테 내는 비용이 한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정도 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전국에 버거킹이 사백 개 매장이 있는데 월로 따지면은 본사가 갖는 비용이 이제 십칠억, 십팔억 정도 되더라고요. 어, 대리점만 냈을 뿐인데 본사는 십억이 가-, 십억 가까이 되는 돈을 벌게 되는 거죠. 뉴스킨도 똑같이 제가 이렇게 대리점을 낼 수가 있어요. 제가 본사가 돼서 다른 사람들한테 어, 대리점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어, 아까 설명했듯이 대리점 보상에서 설명을 했듯이 제가 다른 사람들한테 소개를 이렇게 시키잖아요. 이거 너무 좋으니까 써봐 해서 그 친구들도 똑같이 대리점을 만든 거예요. 너무 좋으니까 써봐 하면서 이렇게 커지게 되는 거죠. 만약에 제 밑에 어, 대리점이 생겼다면 저는 오 퍼센트의 로열티를 받아요. 평균적으로 냈더니 어, 그 로열티가 이십만 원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제가 다섯 명의 대리점을 냈다면은 저는 총 백만 원의 어, 로열티를 받게 되는 거죠. 아까 대리점 보상에서 설명했던 백만 원과 또 지금 프랜차이즈를 냈기 때문에 로열티를 받는 백만 원. 그럼 저는 한 달에 어, 그냥 소개만 시켜주고 있을 뿐인데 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받게 될 수 있어요. 어, 근데 뉴스킨이 다단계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러면은 최고 직급에 있는 사람들만 계속 돈을 받-, 더 많이 받게 되는 거라는 생각이 저는 처음에 있었거든요. 근데 뉴스킨은 그것과는 다르게 딱 육 대까지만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어, 내가, <laughs> 내가 어, 대리점을 냈다면은 그 친구가 또 밑에 대리점을 달고 그렇게 육 대까지만 제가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어, 저는 그 대리점을 내는 게 되게 펴-, 처음에는 어렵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 나는 주변에 친구도 별로 없고 그런데 내가 어떻게 그렇게 많은 소비자를 내고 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이제 많은 사장님들께서 설명을 해주시기를 그렇게 어렵지 않다. 나도 한 명을 하고 그 친구도 한 명을 소개시켜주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점점 더 많은 소비자가 생기고 매니아 소비층이 생긴다라고 설명을 해주셨더라고요. 어, 대리점 한 개씩 늘리는 거를 제가 한번 그림으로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어, 이 회색 색깔이 전데 제가, 어, 한 명의 대리점을 만들어요. 그러면은 저한테는 총 이십만 원이 들어오게 돼요. 근데 어, 이 대리점인 친구한테도 너도 한번 해봐. 어렵지 않아. 딱 한 명만 찾으면 돼. 나도 한 명을 찾을 테니까 우리 같이 한 명씩 찾아보자 하면서 또 한 개를 늘려요. 그러면은 총 지금 대리점이 세 개가 됐잖아요. 그러면은 저한테 들어오는 거는 육십만 원이 들어오게 되죠. 그러면은 이 또 같은 사람들한테 또 이야기를 해요. 나도 또 한 명 만들게. 너네들도 한 명씩만 좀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한 명씩만 늘렸을 뿐인데 대리점이 총 일곱 개가 돼서 저한테 백사십만 원이 들어와요. 그러면은 대리점 보상 백만 원 이렇게 대리, 또 일곱 개가 됐으니까 백사십만 원이 들어와서 저한테는 총 이백사십만 원이라는 보상이 들어오게 되죠. 그 다음에도 또 이야기를 해요. 딱 한 명씩만 또 만들어 보자 하면은 총 열다섯 개가 돼요. 어, 진짜로 저는 몇 번 안 흘렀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총 기존에 있던 한 명, 그리고 같이 만들자 해서 세 명, 저는 총 네 명밖에 안 만들었어요. 근데 대리점은 열다섯 개가 생겼어요. 그래서 저한테 들어오는 수입, 수입이 삼백만 원이 생겨요. 그러면은 대리점 보상도 점점 더 늘어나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상도 늘어나니까 제가 받는 금액이 점점 점점 더 많이 늘어나지더라고요. 어, 저는 정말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 그래서 어, 보상을 준비를 하면서 제가 느낀 거는 대리점 만드는 거 특별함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맨 처음에는 어, 대리점 만드는 거 너무 어렵고 사장님들 어떻게 그렇게 잘 만드시지? 저분은 저거에 특화됐으니까 잘하시는 걸 거야.
그리고 이렇게 영업을 하실 줄 아니까 저는 친구도 없고 주변에 아는 사람도 없고 소개해줄 사람도 없는데 나는 주변에 환경이 안 되니까 되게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많은 사장님들과 이야기를 하고 또 많은, 그러니까 높은 직급에 계신 사장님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느낀 거는 그분들도 특별한 게 하나도 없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대리점을 만드는 거, 나와 같이 할 사람을 찾는다는 거, 어, 그냥 내가 가진 가치, 내가 이거를 왜 시작하게 됐는지 그 가치를 전달하면서 그 사람과 소통을 하게 된다면은 대리점 만드는 거 되게 어렵지 않고 열심히 있고 열정 있으면은 할 수 있는 일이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네, 보상을 준비했고요. 여러분들도 네, 열정 가지면서 뭐다 할 수 있었으면은 좋겠습니다. 네, 부족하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